이렇게 나와 있지, 그렇죠? 그거 전에 그거 전에 한 두 가지 정도만 더 거기다가 하고 들어갈게요. 거기 길라잡이 없는 거. 첫 번째가 좀 쉬운 거니까 이거는 그냥 여기서 일단 우리가 that에 대한 공부를 지금 하는 겁니다. that의 모든 것. 영어에서 that이 사용될 수 있는 온갖 것들을 그 페이지에 다 정리를 지금 할 거예요. 자, 첫 번째는 그냥 지시대명사죠. 지시대명사. That's my son 그러면 어, 쟤가 내 아들이다. 그런 얘기죠. That. 지시 대명사로 쓰인 겁니다. 그냥. 그 다음에 두 번째 that이 또 쓰이는 경우는 동격으로 쓰이는 경우죠. 동격. 예를 들어서 The point is the truth that 어, everybody should be treated equally. 그러면 요점은 that 이하의 사실인데, 요점은 that 이하의 진실인데, 모든 사람이 동등하게 취급이 되어져야 된다라는 그 진실이 요점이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여기 지금 that 이하 전체가 다, that 이하 전체가 다 요 truth를 꾸며주는 거죠. 우리가 이제 꾸며주는 형태를 보면 앞에 선행사를 꾸며주는 것과 똑같아요. 근데 관계대명사는 뒤에 문장이 완전하다, 불완전하다? 불완전하다 그랬지, 그쵸? 얘는 뒤에 문장이 완전해요, 불완전해요? Everybody should be treated equally. 수동태가 나온 완전한 문장입니다. 이렇게 완전한 문장, that 이하의 완전한 문장이 앞에 나와 있는 특히 요게 추상명사일 때, 그런 추상명사를 꾸며줄 때 그 that을 동격의 that이다 라고 한다는 거예요. 됐지요? 일단 그거는 지금 거기 길라잡이 사십칠 쪽이 없어서 잠깐 추가로 여러분들 필기하라고 한 거고요. 그 다음에 길라잡이에 나와 있는 첫 번째가 뭐였어요? 지시, 형용사 이거죠. 지시 형용사. 지시 형용사는 예를 들어서 That boy, 쉬운 거 씁시다. 쉬운 거. That boy is my son 그러면 저 소년이 내 아들이다. 그러니까 that이 이렇게 대명사로 쓰이고 형용사로도 쓰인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또 지시대명사, 여기 지시대명사도 있었는데요. 거기 지금 이 번에 보니까 지시대명사가 나와 있지, 그치? 그거 좀 이름을 바꿔야 됩니다. 어떻게 바꾸냐면 수식을 받는 명사의 대명사, 이렇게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수식을 받는 명사의 대명사. 이건 지난번에 선생님이 병렬 구조할 때 한번 소개를 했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어, weather is like 서울. 날씨가 서울 같네. 이렇게 하면 틀린다? 맞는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 <laughs> 그런 얘기입니다. 이거 어떤 식으로 바꿔야 된다 그랬어요? That of 서울입니다. 물론 여기 이 날씨는 뭐 여기의 날씨 또는 뭐, 뭐 뉴욕의 날씨 이런 식이겠지, 그렇죠? 이렇게 수식을 받는 명사는 아, 서울이라는 어디죠? 그 날씨, 서울의 날씨 이런 거지, 그렇죠? 수식을 받는 명사일 때 우리가 that을 써준다 이렇게 얘기했었습니다. 수식받는 명사의 대명사는 that이고 이것의 복수형은 those를 쓴다. 이거 지난번 우리 여기 뭐야 병렬 구조할 때 했었지, 그쵸? 병렬 구조할 때 이런 예문을 선생님이 또 얘기했었습니다. The population of Seoul is smaller than New York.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그랬지, 그쵸? 서울의 인구가 뉴욕보다 더 작아요. 우리나라 말로 할 때는 전혀 이상하지 않은데 영어를 쓰는 사람들은 저렇게 안 쓴다고 그랬지, 그치? 그래서 어떻게 바꾼다 그랬어요? 원래는 비교급은 병렬 구조야. 앞에 보니까 명사 of 명사가 나와서 이 population이 수식을 받고 있다 이거지. 그 여기 that 이후도 원래는 뭐라고 나왔어야 돼요? The population of New York이라고 나왔어야 된다 이거지.
서울의 인구를 비교할 때 뉴욕의 자동차하고 비교하겠냐? 뉴욕의 건물하고 비교하겠냐? 우리는 그런 이상한 짓거리를 안 해. 어? 대한민국 사람들은. 근데 아마 얘네들은 옛날부터 그런 짓이 많이 있었나 봐. 그래서 아예 그런 거 자체를 예방하기 위해서 표현 자체가 이렇게 굳어져 있어요. 자, 여기 지금 of New York라고 수식을 받고 있으니까 the population 대신에 that을 썼다. 지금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우리가 지금 얘기하려는 that의 용법은 이겁니다. 연결사로서의 that이에요. 연결사로서의 that. 자, 무슨 얘기인지 잘 보세요. 이건 설명을 잘 듣는 게 더 중요합니다. 영어에서 모든 문장의 뼈대 구조는 늘 얘기하지만 주어 동사 연결사 주어 동사 이렇게 얘기했고요. 연결사 이후를 종속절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종속절 몇 가지가 있다고 그랬어요. 종속절이 세 가지가 있다고 그랬지. 종속절은 명사절, 형용사절, 부사절 이렇게 세 가지 종류의 절이 있다. 그렇게 얘기했었지, 그렇죠? 근데 이 that이 이 모든 종류의 종속절을 이어주는데 다 사용된다 그 말이야. 자, 첫 번째 명사절이 뭐라고 그랬어요? 명사절. 연결사 플러스 주어 동사가 명사가 나오는 주어나 목적어나 주격 보어 자리에 나와가지고 것 이렇게 해석되면 명사절이라고 그랬지, 그치요? 어, 주격, 목적어, 보어 자리, 해석은 것 이렇게 되면 명사절이라고 그랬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that he is honest is true 그러면 연결사 플러스 주어 동사, 요 전체 종속절이 연결사 플러스 주어 동사 주어절 나왔지, 그치요? 그 사람이 정직하다는 것 이라는 하나의 단어처럼 쓰이는 거예요. 그건 사실이다. 이렇게 명사절을 이어주는 연결사로 쓰인다 이거지. 목적어절에 나온 거 볼까요? I believe that he is honest 그러면 여기도 연결사 플러스 주어 동사가 종속절을 이어주는데 전부 다 목적어 자리에 나온 거지, 그렇죠? 나는 그 사람이 정직하다는 것을 믿어요. 그런 얘기지. 이렇게 명사절을 이어주는데 아, that이 사용이 된다. 그런 얘기지. 두 번째, 형용사절.
여러분, 형용사 절이 뭐라 그랬어요? 형용사가 명사 꾸며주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우리가 그 전에도 선행사 이후에 관계대명사가 나오면 이 관계대명사 이후가 얘를 꾸며준다. <clears throat> 꾸며주기 때문에 형용사 역할을 한다라고 얘기하고 그걸 형용사 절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관계대명사는 형용사 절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이 자리에도 우리가 that이 나오고 관계대명사 이후는 불완전한 문장이다 라고 얘기했지, 그치? 그렇죠? 이럴 때도 우리가 that을 쓴다고 그랬는데 지난번 우리 관계대명사 설명할 때 여기 잘 보세요. 집중해서 이런 예문을 들었었습니다. This is the house. 이게 그 집이다. He was born in the house. 그 사람이 그 집에 태어났다. 우리 두 개의 문장을 이어줄 때 공통적인 거 생략한다고 그랬지요. 그래서 이거를 지워주고 뭘로 이어줬다고 그랬어요? That으로 이어준다고 그랬잖아요. That으로. That. 그리고 나머지 문장 He was born in 이렇게 바뀐 거죠. 전치사 뒤에 뭐가 나와야 된다 안 나왔으니까 여기 that 이후 문장은 불완전한 문장이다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 거다. 그 얘기야. 그런데 아, 초창기엔 다 that을 가지고 이어줬는데 선행사에 대한 구별이 난해한 경우가 있어서 선행사가 사물인 경우에 이거 대신에 뭘 쓸 수 있다고 그랬어요? 사물이다라고 하는 거를 아예 딱 혼동 없이 드러내기 위해서 which를 쓸 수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which he was born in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이 전치사가 나는 원래 뭔가를 이어주려고 나왔는데 이어줄 게 없어졌어. 내가 이어줄 것이 있는 거기로 갈 거야. 그래서 이 전치사가 이 관계대명사 앞에 갈 수도 있다고 그랬죠. 그러면 얘가 in which he was born 이렇게 되고요. 요 in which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예요. 우리가 전치사가 나오면 마지막 명사까지 묶어라 이런 얘기 맨날 하잖아요. 묶어주면 뭐가 된다 그랬어요? 부사가 된다 그랬지, 그렇죠? 이거를 묶어주고 나니까 관계대명사를 묶어주고 나니까 얘가 관계 부사가 된다 그랬어요. 관계부사가 된다. 그래서 관계부사인 where로 바꿔가지고 where he was born. 여기서 이 관계부사 where 대신에 또 뭐를 쓸 수도 있다? That을 쓸 수도 있다. 그런 얘기죠. 알겠습니까? 관계부사 이후는 명사절을 이어줄 수도 있고 형용사절을 이어줄 수 있고 부사절을 이어줄 수도 있어요. 어쨌든 지금 선생님이 얘기하려고 하는 거는 뭐냐면 선생님이 얘기하려고 하는 건 뭐냐면 어, that은 이렇게 불완전한 문장을 이어주는 관계대명사로 쓰이기도 하고 명사 역할을 하는 명사절을 이어주는데 쓰이기도 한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관계대명사 that에 있어서는 관계대명사 that에 있어서는 반드시 관계대명사 that만 써야 되는 경우가 있다고 그랬지, 그쵸? 어떤 경우라 그랬어요? 어, 선행사에 무엇이 있을 때는 관계대명사를 that만 써야 된다고 그랬어요? 기억나나요? 기억나? 응? that이 쓰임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보면 지시대명사, 그 다음에 동격, 지시형용사, 수식받는 명사에 대한 대명사, 문장을 이어주는 연결사 다 쓰는데 반드시 또 that만 써야 되는 관계대명사로서. 선행사에 이런 거 나올 때라 그랬잖아요. 최수종의 보스는 A샹 노태우 전두환 개식기, 이런 것들이 선행사에 나올 때는 관계대명사를 반드시 that만 써야 된다라고 얘기했지, 그쵸? 저거 하나하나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은 다 관계대명사 설명이 나와 있어요. 지금은 전체적으로 that이 어디 쓰이냐를 보여주려고 다 요 강의에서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아, 네 번째, 요거, 요거 삼 번에 거야. 삼 번. 사 번에 또 that을 써야 되는 경우가 어떤 경우가 있다? 부사절을 이어주는, 이 삼 번 아닌 거야. 삼 번. 여러분들 부사절에서 that이 어떻게 쓰여요? 부사절에서. 이거 배웠잖아. So A that B. 너무나 A에서 B하다. 그런 얘기지, 그쵸? 여기 A가 원인이고요. 뒤에 B가 결과인데 원인이 뭐냐에 따라서 so를 쓸 수도 있고 such를 쓸 수도 있다. 그렇게 얘기했었지, 그쵸? 그 다음에 부사절에서 목적을 나타낼 때는 또 뭘 씁니까? That may 있었지, that may. 뭐뭐 하기 위하여. 또 that may 대신에 so that may 또는 in order that may. 얘가 다 뭐뭐하기 위하여라는 목적을 나타내주는 부사절에서 쓰이는 that의 역할이에요. 게다가 또 결과를 나타내 줄 때도 that이 쓰이는데 컴마 찍고 so that 그러면 그래서 그 결과 뭐뭐뭐 했다. 이렇게 부사절에서도 that이 쓰인다 이거야. 그러니까 that은 너무너무 발음하기도 좋고 음절이 하나 들어가요. that. 모음이 하나밖에 안 들어가잖아요. 발음하기도 좋고 철자도 어렵지 않으니까 영어가 사용되던 초창기에 또 that은요 발음이 어렵지도 않아요. 그냥 이렇게 말하다가 보면 다 되는 게 that이야. 그러니까 아마 걔들이 처음에 그냥 이런저런 얘기를 처음 시작할 때 느드드드 뭘 하다가 이런 거 저거 하다 드드드드 다 하다가 그냥 여기도 that 붙이고 저기도 that 붙이고 이것도 that 쓰고 저것도 that 쓰고 그 that의 용도가 끝까지 그 소멸되지 않고 끈질기게 지금 오만 가지 경우에 다 달라붙어갖고 that이 쓰이는 거죠. 이 that 하나가 쓰이는 것만 정확하게 이해해도 문장을 해석할 때, 문법 문제를 풀 때 되게 많은 것들이 보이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아, that은 그렇고요. 부정대명사를 또 아예 설명한 김에 합시다. 여러분들 부정대명사가 뭐야? 부정대명사는요, not이 들어가서 아니다 그걸 얘기하려고 하는 부정대명사가 아니에요. 저기서 얘기하는 부정대명사는 to부정사 할 때 부정사의 부가 고정된 것이 아니다를 나타내주는 그 부였습니다. 아닐 부자가 아니라 부정입니다. 이거 부정. 이거예요. 고정된 게 아니다 그런 뜻입니다. 알겠어요? 그러니까 다른 대명사들은 딱 이것도 탁탁 집어주잖아. it도 그렇고 he도 그렇고 I도 그렇고. 근데 이 부정대명사는 딱 그렇게 지정되어 있는 거를 나타내 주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 자, 일단 제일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딱 두 개밖에 없습니다. 딱 두 개밖에 없는데 그 중에 하나가 one이야. 그럼 나머지 하나 몇 개인지 알아요, 몰라요? 딱 두 개밖에 없어. 근데 그 중에 하나를 뺐어. 그 나머지 하나가 몇 개인지 알아, 몰라?
아,
아니, 모를 수도 있지.
네, 왜요?
정신 나가면 뭔 짓을 못해. 어?
네.
맨정신이야 모를 수가 없잖아. 딱 두 개 있는데 하나 빼고 나머지 하나잖아. 그래서 딱 두 개 있을 때 하나를 one이라고 하면 그 나머지 하나는 알잖아요. 우리가 너도 알고 나도 아는 거 앞에 the를 붙인다고 했잖아. 둘 중에 하나를 뺀 나머지를 지칭하는 말은 그래서 the other가 된다 이거야. The other. 뭔 얘기인지 알겠어요? 자, 우리가 이제 이 one이라고 하는 거는 저기서 우리가 이거 바로 전 시간에 했었지, 그렇죠? one은 어떤 경우로 쓰인다, 쓰일 수 있다고 그랬어요? 동일 종류를 나타내 줄 때도 쓰인다고 그랬지, 그렇죠? 그리고 one이 일반인을 나타내 주는 경우에도 쓰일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일반인을 나타내 주는 경우에도. 예를 들어서 one should obey laws 그러면 인간은 법을 준수해야 된다. 인간은 법에 복종해야 돼. 여기 one은 하나는 그 뜻이 아닙니다. 자, 이 one의 복수형은 우리가 아까 ones라고 얘기했어요. 어, 뭔 얘기인지 이해됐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어, 두 번째 들어가기 전에 another가 있습니다. Another. Another는 an 플러스 other를 줄임말이다. 얘기하면 되는 거지, 그렇죠? Another는 어떤 뜻으로 쓰일 수 있어요? 다른 거 하나 그런 말 쓸 수 있지. 다른 거 하나. Show me another 그러면 아니, 나한테 또 다른 거 좀 보여주세요. 이런 얘기고요. 근데 어디 가서 음식을 먹는데 another please 그러면 하나 더 주세요. 그런 얘기. 하나 더. One more 그런 표현도 있다. 그리고 another가 들어가 있는 중요한 숙어가 뭐 있어요? 거기, 거기 보면은 one after another 이런 말이 있지, 그치요? 무슨 뜻이야? 차례차례로. 그 다음에 셋 이상을 열, 열거할 때 두 번째 것을 지칭할 때 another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다. One thing A, another B. A와 B는 별개다. 이런 말을 나타낼 때도 another라는 표현이 들어간다. 그런 얘기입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봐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긴 딱 두 개 있는 경우고 두 개 이상인데 전체가 정해져 있어요. 그럴 때 하나를 뺐어. 이건 전체가 한정돼 있다. 정해져 있다. 그때 하나를 뺐어. 그러면 전체가 정해져 있으니까 나머지가 몇 개인지 알아요? 몰라요?
전체가 정해져 있는데 지금 하나 빼니까 나머지가 몇 개인지 알잖아. 우리가 안다라고 할 때 쓰는 표현이 뭐라고 그랬어요? the라고 그랬지, the. 그래서 앞에다가 the 붙이고 나머지는 두 개 이상이니까 the others 이렇게 붙인다 이거예요. 여기는 the others 딱 두 개밖에 없을 테니까 복수가 될 수가 없잖아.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 네 번째는 전체가 미한정이에요. 다시 말해 전체가 몇 개인지 몰라. 근데 그 중에서 일부를 나타낼 때 ones를 쓸 수 있습니다. 일부를 나타내줄 때 ones. 그래서 얘를 다른 말로 말하면 some 이렇게 얘기하고요. 이거를 우리가 좀 유식하게 얘기하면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불특정 소수. 불특정 소수를 ones나 some으로 쓰는데 그 나머지 불특정 다수는 몇 개인지 안다는 거야, 모른다는 거야? 모르니까 the를 붙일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나머지가 한 개야, 두 개야? 최소한 두 개 이상은 되겠지. 근데 몇 개인지 몰라, 정, 정확하게. 그러니까 the를 못 붙여. 그래서 여기다가 뭘 붙인다? others를 붙인다는 거야. 자, 여기 보세요, 여러분들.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the other 나오는 경우하고 the others 나오는 경우하고 그냥 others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이 others는 other 플러스 복수명사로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 부정대명사를 가지고 살짝 살짝 s를 빼거나 the를 빼거나 쓸데없이 붙이거나 그래가지고 오답을 유도하는 경우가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기 얘네들은 우리가 불특정, 불특정 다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되게 중요한 게 이거예요. 잘 들으세요. 여러분 독해할 때 보면은 주어진 문장이 들어갈 것을 고르시오 그런 문제 있잖아요. 그렇지? 이거 뭐예요? 문장 삽입이라고 그러지요. 주어진 문장 다음에 이어질 글의 순서 골라라. 그냥 글의 순서잖아, 그렇지? 잘 보세요. 어떤 사람이 글을 쓸 때 있잖아요. others를 앞에 쓰고 some 이걸 뒤에 쓰는 경우는 없어요. 어? 그러니까 ones나 some이 나오잖아. 땡 잡는 거야. 그거 그런 거는요. 주어진 문장에 저 주어진 문장에 들어갈 것을 골라라라든지 글의 순서에서 앞뒤에 대한 정확한 핀을 집어주는 거라서 요 대명사의 쓰임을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 이거죠. 어? 이게 있잖아요. The others one 이렇게 거꾸로 나오는 경우가 없다니까. 뭔 얘기인지 알겠어요? 잘 기억해야 되고. 자, 여기서 지금 선생님이 하나 잠깐 아까 빼먹었는데 that에서 that에서 우리가 하나 더 설명을 해야 될 게 이겁니다.
우리가 전자, 후자 이런 말을 가끔 씁니다. 예를 들어서 A, 아, 아, A는 빨간색이고 B는 파란색입니다. 전자는 열정을 나타내주고 후자는 파란색이지, 그렇죠? 후자는 어, 푸른 꿈을 나타내줍니다. 이렇게 얘기할 때 전자라는 말을 this라고 얘기할까요? that이라고 얘기할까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전자, 후자 이런 말을 많이 쓰고 영어 단어는 this, that 이거 이렇게 얘기하지 that, this라고 안 쓰잖아. 그래서 이것도 되게 많이 헷갈리는 문제 중에 하나인데 여기 보세요. 전자는 더, 저 멀리 있는 거잖아. 저 먼저 얘기했던 거니까. 먼데 거가 that이에요. 그 전자가 that. 그리고 후자가 this입니다. 후자가 this. 알겠어요? 그리고 전자를 the former 그리고 후자를 the latter 이렇게 얘기하고요. 전자를 the one, 그 다음에 후자를 the other 이렇게 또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나오는 이 the other하고 전자 후자를 나타내주는 the 이거하고 여기 나오는 이 the other를 보면은 어차피 전자 후자를 딱 두 개밖에 없잖아. 어차피 둘 중에 하나는 the other라 그런 말이야. 어? 전자 후자를 나타내주는 것도 잘 나오진 않는데 나오면 틀리는 경우가 되게 많다. 오답의 확률이 높은 표현들이다. 이해됐습니까? 자, 요것도 이제 여러분들 요 페이지는요, that에 대한 모든 것들이 다 실려 있다 라고 생각하고 아, 좀 잘 활용했으면 좋겠어요. 정리하세요. 아니? 어.